생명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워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할렐루야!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나라를 구하고자 비오는 날씨에도 물러서지 않고 대신 눈물을 흘리며 싸우는 우리 애국 국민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 앞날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최고의 전 세계적인 사회자 손상대 대표를 큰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